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베리줌마와 함께 여러분의 좋은 성, 건강한 성을 알기 위해서 이 자리로 모였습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일까요? 조금 민감할 수 있어요. 좀 걱정되기도 하는데 우선은 베리줌마가 아는 지식 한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는 바로 남자들의 생식기, 외형적인 모습, 포경, 이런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남자들의 생식기 모양 실제로 본 적 있으세요? 베리줌마도 사실 이 모든 모양을 다 볼 수는 없었어요. 그렇지만 베리줌마를 도와주시는 많은 의사 선생님들 뿐만 아니라 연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통해서 자료들을 모아서 바로 이렇게 다양한 남자들의 생식기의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설명이 조금 길 수 있어요. 하지만 최대한 재미있게 그리고 간략하게 해드릴 테니까 한번 귀 기울이고 집중을 해서 들어주시기를 바랄게요. 생식기 모양들이 있죠. 발기가 됐었을 때의 모습을 나타낸 거예요. 이거 뭔지 아세요? 1번. 이거는 바로 포경을 한 생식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한번 보세요. 수술 자국이에요. 포경 수술을 한 자국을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이는 거 있죠? 까끌까끌한 느낌 보이시나요? 이거는 바로 뭐냐면은요, 귀두가 각질화가 됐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포경 수술을 했을 때는 생식기의 모양들이 수술 자국과 귀두에 각질화가 있다라는 거죠. 한번 다른 거랑 비교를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거, 요런 것들은요, 아직까지 이 표피가 잘려 나가지 않는 상태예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요렇게 귀두화가 다르죠. 얘는 까슬까슬한 느낌, 얘는 매끈매끈한 느낌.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포경 수술이 어떤 건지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원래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셨죠? 요렇게 생긴 거. 보통 유아들 3살, 4살, 6살, 7살 포경수술을 하기 전까지의 남자아이들의 모습은 거의 다 요렇게 생긴 거예요. 요렇게 생겼는데 포경수술이라 함은 요 정도에 있는 표피, 요 끝에 있는 피부를 표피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 표피를 싹 내리면 요렇게 드러나는 게 있는데 이걸 바로 귀두라고 그래요. 표피를 벗겨내서 그 표피와 안에 있는 이 피부를 같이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시킨 것이 바로 포경수술이라는 거죠. 그래서 포경수술을 하면 이 귀두가 저절로 바깥으로 나오게 돼 있는 거, 그게 바로 포경수술을 인해서 만들어진 요렇게 생식기라는 것이지요. 여기에서 아셔야 되는 건 뭐가 있냐면 이 아이들이 사실은 발기된 모습을 나타낸 거예요. 그런데 발기가 되지 않고 그냥 생식기의 모양을 봤었을 때 평상시에 남성들이 생식기의 모양은 요거하고 요거, 요렇게 된 생식기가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을 해서 발기가 되지 않았을 때 나의 생식기가 이렇게 생겼거나 이렇게 생긴 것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비정상일까요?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가 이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한들 그 사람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도 역시 이런 모양으로 평상시에 이 상태로 그대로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내가 평상시에 이 모양이라던가 이 모양이라고 해서 걱정하거나 염려를 하시는 일은 없으면 좋겠고요.